예, 또 있습니다. 어, 잼버리 대회 파행으로 느닷없이 몹쓸 땅이 되어버린 새만금의 처지도 바람 앞에 촛불입니다. 정부가 내년 새만금 관련 예산을 대폭 삭감한 데 이어서 새만금 사업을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산 따먹기로 변질된 지역 사업 말고 정말 새만금을 살릴 수 있는 길을 처음부터 다시 내겠다는 계획입니다. 표현이야 어쨌든 이렇게 되면 적어도 당분간은 새만금 얘기 꺼내기는 어렵게 됐습니다. 그러나 사실 새만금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김아림 기자가 취재, 취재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농지 확보를 목표로 첫 삽을 뜬 뒤 정권이 바뀔 때마다 부침을 겪었던 새만금 개발 계획이 다시 바뀌게 됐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기존 계획을 뛰어넘는 새로운 새만금 개발 계획 수립을 지시했습니다.
기업 친화적인 쪽으로 새만금에 대한 좀 큰 그림을 좀 그려가지고 전북 경제에 좀 생생한 활력소를 불어넣자.
국토부는 연구용역을 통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새 기본계획을 수립할 계획인데 당장 내년으로 예정됐던 신공항 착공도 불투명해졌습니다.
그게 과연 좀 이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됐던 것인지에 대해서 아무튼 의문이 많이 제기되어 있는 상황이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정부는 내년도 새만금 에스오씨 예산을 칠십팔 퍼센트 삭감했는데 새만금 공항 관련 예산은 당초 오백팔십억의 구분의 일 수준인 육십육억 원만 편성됐습니다. 새만금 신공항은 비용 대비 편익 비율이 영 점 사칠구로 경제성 판단 기준인 일에 못 미쳤지만 지난 정부에서 예비 타당성 조사가 면제됐습니다. 민주당은 명백한 정치 보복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새만금 잼버리 파행에 대한 여러 가지 책임 문제가 나오니까 그것에 대해서 보복 테러한 겁니다.
민주당 전북도당위원장을 맡고 있는 한병도 의원은 다수당의 힘으로 저지하겠다며 당 차원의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TV조선 김하림입니다.